안녕하세요, 도토리 친구들, 토리입니다. 랜덤 봉투를 개봉해 봤는데요. 봉투 속에는 푹신푹신 토끼 인형이랑 아이돌 소품이 들어있어요. 토끼 옷을 갈아입혀서 아이돌 스타일로 변신시켜주세요. 토끼 인형은 푹신푹신한 스퀴시랑 같이 가지고 놀 수 있어요. 포토카드 스퀴시도 있고 앨범 스퀴시 속에는 씨디도 들어있어요. 그럼 같이 만들어 볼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도안 앞면에 투명 테이프나 코팅지를 붙여서 코팅합니다. 이 번 이상 소품만 뒷면에 투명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삼 번 스퀴시 도안은 박스 테이프로 코팅하면 더 말랑한 스퀴시로 만들 수 있어요. 코팅한 일 번, 이 번, 삼 번 도안만 먼저 잘라줍니다. 옷장 문 가운데 선을 따라 잘라주세요. 위치를 맞추고 테이프로 문을 달아줍니다. 소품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작게 붙여주세요. 토끼는 앞면, 뒷면을 겹친 다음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곡선 모양은 가위집을 내고 접어서 붙여주세요. 솜을 넣는 부분만 빼고 전체적으로 붙여주세요. 안쪽에 솜을 채워 넣어줄게요. 솜을 적당히 채웠으면 테이프를 붙여서 구멍을 막아주세요. 말랑말랑한 토끼 스퀴시가 되었어요. 옷을 반으로 접어줍니다. 테이프로 옆면을 연결해주세요. 어깨 부분에 테이프를 붙이면 옷을 고정할 수 있어요.
다음은 앨범을 만들어 볼게요. 종이를 반으로 접고 아랫부분과 오른쪽을 테이프로 막아주세요. 모양을 맞추고 테이프로 고정해줍니다. 앨범 커버도 붙여주세요. 솜을 채워줍니다. 씨디도 꽂아주세요. 앨범 커버를 고정해줄 건데 테이프를 둥글게 말아주세요. 커버에 붙여주면 고정할 수 있어요. 마이크도 스퀴시로 만들어주세요. 마이크 장식도 달아줍니다. 포장 봉투를 잘라주세요. 선을 따라 반으로 접은 다음 아래쪽과 오른쪽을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나머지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큰 봉투는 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봉투 뒷면은 풀이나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모두 만들었어요. 하나씩 포장해 볼게요. 모두 넣었으면 랜덤 봉투 입구를 막아주세요. 스퀴시 인형 랜덤 봉투 완성! 말랑말랑한 촉감의 아이돌 인형 스퀴시를 만들어 봤는데요. 랜덤 봉투도 함께 만들어서 재미있게 가지고 놀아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